오지랖을 넓혀서 영혼을 돌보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대할까요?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더라. 누가 수종 듭니까? 주인이 수종 들어요. 수종은 누가 들어야 되는 거죠? 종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수종을 들더라는 거예요. 주인이 허리에 띠를 띱니다. 옛날에 종들은 주인이 오면 주인의 발을 닦아주기 위해서 겉옷이 불편하니까 띠를 띠었거든요. 그리고 주인을, 주인이 자리에 앉으면 거기에 발을 닦아주고 먹을 걸 갖다 주고, 그게 종이 하는 일이었는데 되레 이 위치가 바뀌어가지고 주인이 한단 말이에요. 주인이. 누구에게? 돌봐주는 그 종을에게 그렇게 하더란 말이에요. 주인이 그 종을 돌보고 있단 말이죠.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할까? 지금도 오지랖을 넓혀가지고 영혼을 돌보고 챙기고 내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고 나의 재능을 그에게 흘려보내고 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그런 사람을 볼 때 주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하시죠? 내가 할 일을 내가 했구나. 그거든요. 내 일을 해줘서 고마워.